갑니다. 얘들 코드 설명하다 잘 들으라. 서진이가 그렇게 좋아하던 눈뽕이 새로 나왔어. 얘들아, 우선 플래시랑 비슷하게 에너지가 있어. 근데 눈뽕은 패시브로 실명이 걸려있어가지고 잘 쓰면 돼. 아, 그리고 이 스킬이 제일 중요한데, 이 스킬은 에너지가 몇이냐 이거 20이 필요한데, 얘가 이제 모든 이제 상대편한테 실명이랑 나약함을 걸면서 주민을 5마리 소환해.
어. 어.
5마리 소환하는데 만약 상대편이 주민을 죽이면은 이 디버프가 다 사라져. 오케이?
아, 오케이. 그러면
오케이.
야, 내가 TP를 할 거야.
네.
근데 절대 움직이지 마.
네.
때리지도 마.
어. 하고 있어.
일단 한 줄로 줄을 서.
아.
서.
내가 먼저 섰는데.
그리고 이건 토너먼트 방식이야.
아, 나 꼴찌야. 잠깐만.
토너먼트 방식이야. 그래서 이 세 개의 버튼 하나를 눌러.
31 누구야?
예.
집중하세요. 성재 말에 집중해라.
그러면 번호가 나와.
네.
번호가 나오면 1번이 나오면 여기에서, 2번이 나오면 여기에서. 번호가 다 알맞는 곳에 여기 표지판에 써져 있거든.
예. 아, 누가 때렸어?
그럼 거기에 들어가면 돼.
아, 뭐.
저기 옆에 저 먹어.
먹고 몇 번입니까?
8번.
바로바로 가세요.
8번 여기
그 다음도 뽑고
들어가면 됩니까?
몇 번이지?
들어가세요.
5번 들어가.
5번.
네, 나가면 안 돼.
우리?
빨간색 원 안에 나가면 안 된단다. 토너먼트 하는 사람들.
Yes.
스타트!
어.
관전해야지. 성재야, 넌 뭐해?
아, 그치 그치.
관전해야지.
도랑인데?
오, 멋있어.
끝났어?
3번이요. 걸렸어요.
3, 4번 와라.
이서진.
화재 진압 중이야.
야, 어떻게 바보.
그러니까
시작했다.
겁나 느려 이거.
스킬은 쓰는데 에너지가
뭐야?
뭐야, 왜 이렇게 안 봐, 이거?
많으니까 이거 필요해, 이 스킬은.
겁나 느려 이거.
이제 그래서 이제 돌검 에너지가 이제 20 이상일 때
5방에 죽었는데, 잠깐만요.
나한테 힘 버프 있다?
돌검을 우클릭하면 이제 이게 나와, 돌검이.
나 순간, 나, 야, 나 싸울 때 너네들,
준비.
근데 망그지가 뭐야, 홍서진?
왕그지 스탯 쌓는 거.
아, 쓴 다음에
시작했다.
야, 너,
달미야, 사용할 줄 아니?
그 4번 해가지고 우클릭 눌러.
뭐지?
아, 달빈이가
4번?
우클릭 하면 이제
우클릭 해봐.
우클릭, 우클릭,
어떤 범위 안에서 이제 막 이렇게 나타나.
우클릭!
근데 여기 내
마우스 우클릭.
눌러?
어!
때리지 마!
어!
야, 이건 뭐야?
이거?
<laughs> 스탯 뭐.
이게
야, 그거 원래 그런 거 암수해야 돼, 그거.
괜찮아.
야, 너 이제 그거 해야 돼, 이거.
내가 설치해놓은 거 있잖아, 민혁아.
7번.
이거 하고 이거는 10초.
이거 우클릭 해봐.
10초를 기다려야 돼, 알겠지?
우클릭해?
10초, 이거
어, 우클릭. 아니, 우클릭!
사용법을 모르면
10초를 기다린 다음에
어, 뭐야?
물어보세요.
너무 사기여가지고 봐봐.
안 되지?
이거 F5로 보면은.
쓴 다음에
야야야, 다이아몬 몇 번이야?
아니야.
지금이 때라고!
야, 이씨 뭐야?
야, 번개.
야, 다이아몬 몇 번 누르지?
니가 다시 봐, 코드를!
아, 코드 제 때리면 기다려야 돼?
쓴 다음에 10초 기다려야 돼.
지금부터 눌러, 지금! 스타 모아!
야, 번개 엄청 친다!
뭐야, 누가?
죽을 것 같아. 성재 잠깐만.
괜찮아.
도발하고 있어. 와! 맞았다!
이건 아니지!
야!
야, 번개 완전 친다, 진짜.
야, 너 거기에 있을 수 있어, 민혁아.
야, 번개 방사가 비온 것 같아.
다이아가
안녕, 나 가라.
야, 번개 뭔데?
아니, 저거 100% 뭐냐고, 100%!
나 죽어. 나 움직여서 그래.
나 100%.
그럼 나 이런 이건 아니고 아이씨.
야, 얘 번개.
뭐야?
자, 달빈이가 이겼네.
Yes.
뭐야.
아니,
민혁아.
뭐야, 7, 8이야?
야, 바닥이 왜 저래? 지구야, 빨간 지구?
그러니까 너 거랑 내 거랑 너 거미줄이 있어야.
먹었지? 아, 이거 바꿔.
오케이.
이거. 아, 시작한다, 시작한다.
다시만.
시작.
시작했어.
다시 시작했다.
다시만, 그냥 다시만. 아!
뭐 골랐어?
너 뭐해?
뭐야, 우리.
모두 다 구석 걸려버려라.
아! 나 구속 걸렸어. 야, 나 관전하다 구속 걸렸어.
아링하세요.
난,
아링하세요. 수고하세요. 아링하세요.
아, 장애를 시키겠다.
아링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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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링하세요.
장애를 시키시겠다.
아링하세요. 아링하세요.
저 정도 발전됐어.
아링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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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다시 한 번 더 써버리기.
네가 저거 소환하는 거야?
지금 지환이 공격은
아.
무용지물이 되고 있다.
그렇다.
거기 안에서
간다, 다이아몬드.
이거 언제 끝나?
서로 서로 피는 안 딸고 있는데.
신속이다.
피 안 나는데 이거 장애가 답이야 이거.
지환이 지금 피가 좀 딸갔다.
뭐야, 나 구속 걸렸어.
니 거에 니가 맞냐?
으아.
선생님 화살, 근데 활이요. 근데 활 영으로 활이.
야, 나 안 때려줘.
너 그거 나약함.
5, 2, 5,
도망가.
야, 이제.
야, 이거 장애도 규칙에 넣자. 이거 안 끝나.
야, 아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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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
야, 지금 막 때려.
야, 안 돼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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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성재 좀 멘트 해봐.
안녕.
상황을 해설해야 될 거야.
야, 이거 너무 좋지 않아, 근데?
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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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이거 위험한데?
이때 구속이 필요해.
자, 위로 도망갔다.
네?
이제로 가야겠다.
위로요?
오, 플래시.
아링하세요.
안녕.
구속.
내가 왜 구속?
아, 뭐야, 나 또 써버렸어.
어딨어?
태호가 바로 다이아몬드 써버리고.
아.
신속 대 구속.
아!
아, 저 정도 괜찮아.
으아! 아, 구속 걸렸어.
야, 이때야 지현아.
으아!
너 아픈데 이거? 이거 아픈데?
아, 아픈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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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픈데.
이거 아픈데? 5칸 달았어.
피가 너무 빨리 차는데?
아!
이거 평화로움으로 했으면 안 됐어요. 쉬움 정도로 했어.
구속이다. 아, 뭐야, 뭐야, 뭔데?
뭐야 이거? 어떻게 된 거야?
껴서 낙사했어요.
오케이.
낙사.
떨어지면서 껴서 낙사했어요.
아, 이건 아니잖아요?
어디?
어?
이서진 닉네임 좀 다시.
032, 032.
035야.
035.
아니, 야야, 이서진.
선민아 찾아야지. 활 쏘고 있다 지금.
저 안으로 들어가도 돼.
원리가 TP 시켜줘.
근접전으로 가야지. 오, 죽는다!
뭔데?
아유!
뭐야?
아유, 선민이 죽었다.
야,
몰라요.
아, 근데 나 너무 억울하게 죽었는데?
A035! A032!
야, 이서진 구속 왜 안 가려졌어?
안녕, 안녕.
야,
아, 아, 아! 이라고 해!
아! 아!
아, 뭐야, 나 왜 죽여? 어! 너도? 너도?
어디야? 왜 나
살려줘!
나 죽어! TP 빨리!
아! 아!
왜 도망가기만 해?
너무 아파요.
나 죽어!
야, 네 캐릭터가 아픈 느낌인데 왜 네가 아프다고 쑥쑥
너 왜 여기 있어? 너 왜 여기 있어? 빨리 TP하라 있잖아. 나 죽는다고.
아니야, 니네 TP 안 해도 그냥 니네가 찾아가면 되잖아.
지환아, 싸워야 이기지. 도망치면 어떡할 거야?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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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나 어땠어? 나 A030.
아, 제발.
나 근데 이거 쓰긴 썼는데.
뭐야?
맞을래? 맞을래?
자살.
죽었다.
자살?
자살 아닌가?
오지마.
아, 불의 자살. 시작.
아니 이거
빨리 나와.
나 어떻게 하는 거였지?
칼을 겨냥해서 쏘세요. 그렇지.
야, 갑옷 대 칼. 누가 이길까?
내가 방금
아, 아파.
그럼 나 내놔. 왜
너무 아파.
뒤돌아서 보세요.
왜 쟤만
아니, 이거 너무 쌀 때 느린데.
왜 쟤만 너?
멈춰서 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도망가야죠.
야, 이거는.
달빈아.
지금 달빈이 캐가 너무 좋은 거 아니야?
야, 스탯 좀 채워.
진아, 뒤돌아보고 쏴야 돼.
아니, 싸면은 옆에 있잖아요, 바로.
나 맨날 이러고 다녔는데.
뒷걸음지면서 쏘면 돼.
나 쓰는 때 이러고 다녔어.
아, 어딨어?
아니면 이거에 뒷걸음질.
아이고, 안타깝다.
뭐야.
시작.
맞춰봐.
빅매치다, 빅매치.
지연이는 화살을 쏘고.
내 거.
야, 번개 누구야? 야, 번개 왜 이렇게 못해?
어? 저 정도면 아웃 아니야?
너무 세.
아니, 세.
너무 세.
이게 바로 복수란 거야.
진짜 아파. 야, 이지야 하트.
아이고! 아이고!
뭐야, 복수가 죽었습니다.
안 돼.
부활하는 거 아니지?
안 돼. 달빈이 언니 그 정도면 아예 나온 거 아니에요?
복수라는 거야.
그러니까 난 죽어. 땅이 점점 파이고
자, 시작하세요.
준비. 시작.
뭐야, 누구야?
이지연. 아. 야, 지원아, 너 죽어.
달빈아, 지그재그로 접근해야지. 못 쏘게.
지원아, 너 죽어.
근데
두 칸 반. 어디? 어디? 번개를 써버린다.
그렇지.
와, 그렇지. 와,
아.
와, 너무 쉽게 끝났는데?
아, 번개 개 좋잖아. 죽었어.
아, 죽었어? 거의 매력.
벌써 죽어서?
아, 번개 개.
야야야. 죽어도 한 번 더 태어납니다.
뭐 한 번 더 하는 거야, 그래서?
예.
형, 나
시작이야,
내가 맨 처음에 이것 받았어.
시작했다.
죽었잖아.
시작했다.
없는데.
야, 지불에 왜 지금
아니.
아니야.
쏘는 수가 있어, 이속이.
이거 하고 자기가 만든 거 최대한.
미안한데 나도 여러 개야, 들어가.
어?
자기가
응? 나 활 버린 거야? 활 어디 갔어?
야. 맵이 파괴됐어.
맵이 파괴됐어.
아,
그렇지, 저거지 원래 밸런스는.
원래 그런 거야. 뭐 죽는다?
예.
어? 오, 맞지.
아, 잠깐만, 번개 계속 친다.
아, 정말?
아, 시원하.
아, 다 말한다. 봐봐, 버프가 2초지만 이거 왜 했을까? 바로 발표할 거야 조용히 해. 아, 바로 이 코드를 실행하는데 0.2초가 걸리기 때문이야. 이거 알아둬야 돼.
그러니까 2초 묶여 있으라고.
이거 모르는 사람 많아 이거.
나도 몰랐어.
저 코드가 실행되는데 0.2초라고?
예.
오.
오, 모르는 사람 많은데 이거. 얘들아 외워도.
정말 쓸모 있는 거 맞아?
맞아요 이거.
0.2초?
0.2초 걸려요.
알겠어.
쓸데 없어 근데.
있어.
알겠어.
아, 있어. 아니 0.1초일 수도.